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견해이니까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는 이 식물은 황호접이라고 유통되고 있는 식물입니다. 여러분, 이 잎을 보신, 이 잎을 보면 생각나는 나무가 있죠? 아카시아 나무요. 그쵸? 그래서 얘 학명 보니까 카시아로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들이 많이 알고 있는 아카시아 나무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예, 유통명이 황호접인데요. 아마 그 한자어 같습니다. 나비를 닮은 노란 꽃이 피어서 이 아이 유통명이 황호접이라고 붙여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외대 수형으로 키웠어요. 보통 황호접은 울타리 나무로, 따뜻한 나라에서는 울타리 나무로 많이 심는데요. 음, 외대 수형을 좋아하다 보니까 황호접을 이렇게 키웠습니다. 가장 잘 자라는 계절은 여름이에요. 여름 동안에 쑥쑥 자라서 이와 같이 예쁜 수형을 만들었습니다. 조금 위쪽으로 가지가 좀 길쭉하게 자라서 풍성한 느낌이 덜해요. 그래서 오늘 이 길쭉하게 자란 가지를 가지치기를 해주고요. 여린 부위는 삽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가지를 자를게요. 아카시아 나무가 우리나라에서 노지월동이 되잖아요. 근데 이 황호접은 노지월동이 되지 않아요. 제가 밖에서 키운 것 중에 제일 먼저 실내로 들인 식물입니다. 유난히 겨울 날씨에 약한 그런 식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 여러분은 초록잎을 보시는데요. 제가 처음에 바깥에 있다 안으로 들였을 때는 잎이 다 떨구고요. 앙상한 가지만 있었어요. 그러다가 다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실내에서 새 잎이 돋아나고 이렇게 자랐습니다. 예쁜 수형을 생각하면서 가지를 먼저 쳐주세요. 네, 가지치기가 어느 정도 끝났고요. 어, 저는 이렇게 길다랗게 자라고 있는 생장점은 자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생장점 자르지 않고 외대 수형으로 좀 더 예쁘게 키워보려고 이 곁가지 난 것만 가지치기를 했어요. 네. 겨울 동안은 따뜻한 곳에서 키우시고요. 해가 잘 드는 곳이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통풍에도 좀 신경을 써수, 써주시면 좋아요. 밤에는 얘네가 잎을 내려요. 그리고 나서 해가 뜨는 시간에는 잎이 활짝 펴집니다. 어, 꽃이 노란 나비를 닮은 꽃이 핀다고 했잖아요. 그 꽃이 한번 피면요, 다른 꽃들에 비해서 오랫동안 피어 있어요. 그리고 참 매력적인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꽃입니다. 한 일 년에 두 번 정도 피는 것 같더라고요. 오월하고 한 십일월이나 십이월쯤에. 여러분도 예쁜 꽃을 보시고 싶으시다면 황호접을 꼭 키워보세요. 이제 아까 친 가지를 삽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자른 황호접 가지를 가지고 삽목 해볼게요. 길게 자른 가지를 다시 짧게 잘라서 물에다 꽂아서 뿌리를 내리는 영상을 찍어 볼게요. 네. 가지를 자를 때는 물을 잘 빨아들일 수 있도록 대각선으로 잘라주세요. 부드러운 가지로 물꽂이를 하시면 더 뿌리가 잘 내려요. 이렇게 마디 보이시죠? 이 마디를 살려서 가지를 잘라주세요. 보통 여기서 뿌리가 많이 나와요. 부드러운 가지가 뿌리 내림이 빠르고 잘 됩니다. 가지를 다 자른 것 같아요. 다 자른 가지에 루팅 파우더를 묻힐게요. 루팅 파우더는 뿌리 내리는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렇게 상처난 부위에 보호막을 형성해 줍니다. 제가 물꽂이를 한다고 했죠. 그래서 물꽂이 할 수 있는 용기를 준비하시고요. 여기에 아까 루팅 파우더를 조금 넣어서 물을 조금 넣어 주십시오. 가지가 물에 잠겨질 수 있을 정도로. 그리고 물이 이렇게 불투명해지면 좋아요. 그런 다음 저어주세요. 제가 루팅 파우더를 조금 많이 넣은 것 같아요. 네, 이거보다 더 조금 투명하게 하셔도 돼요. 하신 다음에 아까 잘라놓은 가지를 꽂아주세요. 되도록이면 자른 가지가 꽂는 용기 바닥에 닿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용기 바닥에 가지가 닿으면 뿌리 내림이 더디고요. 이렇게 물 위에 둥둥 떠 있을 수 있도록 가지를 이렇게 꽂아주시면 뿌리 내림이 훨씬 수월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견해이니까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해가 많이 들지 않는 반그늘에 두시고요. 뿌리 내림을 몇 주 동안 잘 관찰해 주시면 되겠어요. 물이 줄어들면 더 물을 부어 주시고요. 추운 계절이라 제가 겨울에 삽목하는 방법을 물꽂이를 선택해서 진행을 해봤어요. 이렇게 맑은 물이어도 상관없고요. 루팅 파우더 가루를 조금 넣어서 물꽂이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루팅 파우더를 이렇게 물에 타서 이렇게 해주시면 뿌리 내림이 훨씬 수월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가드너님이 사용하는 제품 중에 rooting powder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삽목 관련해서도 해외 영상을 많이 보는데 가드너들이 rooting powder라는 제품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 영어로는 rooting hormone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네, rooting powder라는 제품입니다. 어, 이게 rooting이라는 게 뿌리 내린다는 의미고요. 파우더는 가루를 말하잖아요. 뿌리 내림을 촉진하는 가루. 이제 아까 가드너님은 여기 이제 물에다가 rooting powder를 아예 타서 물로 접근하도록 했고요. 이제 또 다른 방법은 그냥 요 가루를 요렇게 그냥 묻힙니다. 묻혀서 이제 흙에 삽목할 때는 흙에 그냥 꽂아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이런 제품들이 있으니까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거는 촉진제이기 때문에 뿌리 내림을 더 빠르게 진행시킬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약품을 쓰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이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이니까 검색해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 특정 메이커를 저희가 설명하는 게 아니고 이런 제품이 여러 가지가 많이 있으니까 이런 제품이 있는지 모르셨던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황호접 물꽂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